예, 아직 저 배 신고는 적과 상태가 아직 안 돼서 수분수 작업, 정리 작업을 해주겠습니다. 저는 칼라를 롱 타입으로 썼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찍어. 배는 될 수 있으면 이파리를 상하게 하면 안 돼서 이렇게 배만 작업합니다. 이렇게. 생각보다 편하고 쉽게 작업이 빠릅니다. 네, 깨끗하죠? 자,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. 내 얼굴 한번 찍어줘. 네, 이렇게. 네. 자, 보시면 수분수는 열매가 필요 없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해주는 편입니다.